안녕하세요, 제티입니다. 저번에 한림연예예술고등학교에 다녀왔는데요. 그 영상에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. 그런데 어느 학교인지를 안 쓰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이 궁금해하는 독특한 학교가 어디인지 알아보기 위해 오늘 홍대 입구에 나왔습니다. 이거 들고 할까? 일부러 오늘 옷도 약간 힙하게 입고 왔죠. 패딩조끼를 두 개나 입었다고요. <laughs> 그럼 한번 떠나볼까요? Follow follow me.
저희 학교 교복이 엄청 이뻐요.
아, 이뻐요?
네.
어떻게 예뻐요?
마이의 이렇게 끝부분에 베이지 처리가 이렇게 돼 있는데 넥타이는 꿀벌 색깔이라서 교복이 진짜 볼만한 것 같아요.
홍대 어쩐 일로 오셨어요? 미술 하시는 친구세요?
네, 그렇죠. 옷 디자인하고 싶은데 대학을 나오고 싶어서.
어? 어쩐지 패션 남달랐어요. 한번 보여주세요. 오늘의 패션은 어떤 스타일로 입으신 거죠?
일본 유학생?
컨셉은 일본 유학생이다. 이것도 이것도 피어싱도.
아, 이거는 <laughs> 네, 그렇죠.
<laughs>
다른 학교에 비해 혁신학교라서 좋고요.
혁신학교? 혁신학교라서 좋은 점이 뭐예요?
혁신학교면 이제 나라에서 돈을 더 주게 되는데 많은 체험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
약간 지금 말하는 게 학교 홍보 쪽 홍보팀이세요?
아니요, 아니요.
왜 그 관악중학교 혁신학교 가신 거예요?
뺑뺑이로 돌려서 랜덤으로.
아, 뺑뺑이. <laughs>
선화예고. 되게 멋있는 학교 같아요. <laughs>
급식이 맛있고 시설이 좋아야 되고 교복도 예뻐야 돼요.
급식이 맛있고 시설이 좋고 교복도 예쁜 학교.
네.
중앙고등학교가 놀러 몇 번을 갔었는데 굉장히 넓고 대저택 같은 느낌이 들어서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아, 헐. 제가 가볼까요?
네, 한번
제가 나중에 한번 꼭 가볼게요.
가서 네. <laughs> 중앙고등학교 괜찮습니다.
난 서공예.
서공예 왜 가고 싶다고 냐고 이렇게 더 노력하겠습니다.
미술과가 있어요. 그래서 거기에 가고 싶었어요.
저는 상일미디어 가고 싶어요.
상일미디어 가고 싶어요? 뭐 배우고 싶어요? 뭐 배우고 싶어요?
제빵이요.
제빵 배우러.
반 망해서.
아, 반배정.
저희는 붙었어요.
아, 붙었어요? 진학할까요?
네.
저는 이제 내년에 고등학교 가니까 좀 공부할 수 있는 데였으면 좋겠어요.
공부 열심히 많이 하시나 봐요. 잘해요? 어머님께서 눈빛을 공부 잘한다고 이렇게 해주셨어요.
네, 노는 것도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노는 것도? 어떻게 놀아야 제일 잘 노는 거죠? 아, 방금 이렇게 떡볶이 먹고 오신 게 여기 자국이 남아있어요. 떡볶이 그 자국이. <laughs> 떡볶이 먹고 온 것처럼 이렇게 잘 놀면 되나요?
아, 떡볶이 좋죠. 너무 좋죠.
떡볶이.
밥이 맛있어야지 학교 가는 재미가 있어요. 일단 학교 가서 막 어플로 막 찾아보잖아요. 맛없으면 아, 맛없어. 안 해? 잘 거야. 막 이러잖아요.
맞아.
그래서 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.
저 아이들이 거의 매일 한 끼 이상을 학교에서 먹으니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네.
어떻게, 얼마나 맛이 없길래요?
편의점에서 밥을 따로 사갈 정도.
급식이 맛없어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
생선, 막 시금치 이런 거 나오고.
아, 생선, 시금치. 그럼 급식 맛있게 먹는 학교라면 가고 싶어요?
네.
네. 다음 주에는 백종원 씨가 이사장인 예산고등학교에 갈 건데
요리에 대한 프로그램을 많이 할 것 같아요. <laughs> 네네.
학교에서?
급식이 맛있을 것 같아요.
아, 급식이 맛있을 것 같죠? 아, 근데 그거 가고 싶어요.
맛은 보장이 되지 않을까. 학교 다닐 맛이 날 것 같은 약간.
들은 걸로는 아침마다 백종원 씨가 직접 와서 진짜 확인하시고 재료 같은 거 급식 진짜 맛있대요. 근데 진짜.
아침마다요?
네.
아침마다 백종원 씨가 서울에서 그럼 예산고등학교 가가지고.
백종원 아저씨를 저희 학교에 부를 순 없나요?
아, 제가 한번 컨택을 해볼게요. 백종원 아저씨한테. 안녕하세요. 백종원 이사장님입니다. 예산고등학교의 장점이 무엇인가요? 네, 뭐라고요? 제가 한번 응? 급식이 맛있는 학교부터 교복이 예쁜 학교까지 오늘 홍대에서 다양한 학교 얘기를 들어봤는데요. 여러분이 궁금하거나 또 독특한 학교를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싱싱 달려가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충남 예산고등학교에 가보겠습니다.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안녕하세요. 제티의 스쿨버스. 제티의 스쿨버스. 아, 내가 너무 집착됐나 봐. 이렇게 내가 약간 좀 부담스럽게 해서 저번에 들이대가지고 더 노력하는 제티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Follow follow me.